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아니, 지금 너무 나라가 시끄러워서.
네네, 너무, 어, 안팎으로 너무 시끄럽기도 하고, 많은 사람들이 걱정을 또 많이 하고, 많이 긴장도 많이 하고, 음, 그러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공부하면서 그 우한 폐렴 문제가 굉장히 심각해서 우리를 힘들게 하듯이, 폐렴에 약한 사람들은 어떠한 형태를 갖고 있는지 그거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네, 네, 네. 아, 네.
네네.
뭐, 저희가 이 바이러스를 어떻게 뭐 대처하거나, 이제 대처들은 하고 있지만, 뭐, 물리칠 수는 없어도, 어쨌든, 그 체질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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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질.
지금도 보니까, 이제 보통 건강한 사람들은 그래도 좀 많이 걸리진 않을 거 아니에요.
음. 네, 그렇죠.
그래서 면역력 얘기도 많이 나왔고, 또 호흡기 질환이나 폐 질환이 있거나 잘 걸리는 사람, 혹은 거기에 취약한 사람들은 더욱더 조심해달라는 그런 당부의 말이 나오고 있잖아요.
네, 네, 폐질환. 음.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러면 저희가 <laughs> 우리가 어, 뭐 그래요.
예. 폐, 약하다.
폐가 약하다. 그죠? 일단 기본적으로는.
네네. 음.
자, 그러면 우리가 뭐 폐대장 이렇게 외우지 않으셨나요, 혹시?
어, 많이 했죠.
그렇죠. 많이 외우셨죠?
예. 음.
자, 그럼 폐라는 것은 오행으로 놓으면 어디로 놓고 볼까요?
금으로 보죠.
네, 맞아요.
음.
이거는 사나 구.
구.
그래서 폐, 대장, 금, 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네.
자, 근데 이 폐라는 얘기가 호흡기죠.
네네네.
호흡기 질환,
뭐, 기관지, 천식.
기관지, 천식, 맞아요.
네네.
이게 지금 다 기관지예요.
음.
애들도 이렇게 감기가 걸리면 꼭 모세기관지염 뭐 이렇게 그렇게 해서 이런 경우에가 굉장히 위험하다고 보는 건 이건 다 호흡하고 관련이 있고, 그다음에 이번 이 사태가 위험하다라고 심각하다라고 느끼는 것은 전파 속도도 빠르지만 사망으로 <laughs> 너무나 빨리 이를 수 있다는 것 때문인 것 같아요.
예, 예, 예. 음. 음. 네. 음. 네네.
자, 요거 폐에다 놓으시고요.
네.
뭐 모세기관지염, 또 하나는 뭐냐면 이런 분들은 대부분 다 이 편도선이 약해요.
네. 아, 맞아요.
저도 사실 편도선이 약하고 인후염, 인후도 약하죠.
음. 인후염. 음.
인후염 이렇게 많이 나오죠. 그러니까 뭐냐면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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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안에서 매일 뺑뺑이를 도는 거예요. 이제 여기는 아주 이제 어려운 거고, 자, 요거 하나랑
네네네. 음. 대장.
폐대장 이렇게 외우셨죠?
네네, 대장. 네네, 그렇게 외웠어요.
네. 그러니까 맞아요. 폐도 있고 대장도 있어요.
음.
근데 이제 폐 쪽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고, 어, 대장 쪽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자, 여기에 어 이거 만성 설사 뭐 <laughs> 이런 거 있죠.
음. 음. 네. 예, 예, 예.
뭐 장 트러블? 그래서 막 대장이 너무 약한 사람들은 네, 네, 뭐 민감성, 그 다음에 왜 정신적으로 또 약간 그렇게 해서 되게 과민성 대장, 네, 그래서 그렇게 해서 많이 나오잖아요.
민감성 <laughs> 성 대장 뭐, 예. 네네네. 어, 예. 그리고 변비도 여기 대장 들어가나요?
사실 그럼요.
음,
네, 그래서 제가 지금 그런 거예요. 이게 변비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그 아까 말씀하신 과민성 대장 뭐 증후군.
예. 과민성, 음, 대장. 그러면 설사도 당연히 아까 교수님 말씀하셨듯이, 예.
네, 거의 설사죠, 이게. 네, 그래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막 너무 이게 이런 것들이.
음,
자, 요게 뭐랑 관련됐다고 생각하세요?
예?
대장에 있는 균이에요.
유산균? 네네네. 어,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얘를 살리기 위해서 <laughs> 얘를 소장 위부터 잘 살리기 위해서 우리가 유산균을 꼭 복용해야 된다고 하죠.
예. 네. 먹죠. <laughs> 요즘 많이 먹죠.
자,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 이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요.
네네네. 네.
자, 사실은 대장이 잘못돼서 그 대장이 잘못됐고 또 이제 우리가 만약에 이제 한번 생각해 볼게요.
볼까요? 네. 네. 음.
변비나 뭐 이런 걸로 인해서 음, 큰 문제가 생긴다는 게 어떤 문제?
암으로 가는 걸 말씀하시나요?
자, 그게 문제가 아니라요.
네.
이 장내에 세균이나 가스가 차서 아주 유해한 균이 지금 그 안에 많이 모여있게 되면 어, 분출구가 없었단 말이에요.
네. 네. 네네. 네네.
그러면 그런 균이랑 가스가 어디로 올라가는지 아세요?
위로 나오나요? 위로에서?
뇌로 가요.
오.
<laughs> 이거는 의학적으로도 찾아보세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 대장의 문제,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그 배변을 못했을 경우에 문제가 되는 것은 이 대장은 뇌하고 연결이 돼 있어요.
네. 네네네. 음. 어.
이, 이거 굉장히 새로운 사실이죠.
음. 네.
자, 폐대장이라고 했죠.
네네.
자, 어떤 사람의 그러면 일지를 목으로 넣어볼게요.
네. 네네네.
자, 폐대장이 망가졌다고 얘기하거나 또 요걸 하나 놓고요.
네.
하나는 이쪽에 다 그림은 보일까요? 자, 이쪽에 사구를 놔볼게요.
네.
일지로.
네네.
자, 이제 이분들, 이런 사람 두 사람은, 네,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네네.
어, 이렇게 두 사람을 놔볼게요.
네네.
자, 대장이, 이 폐가, 예.
해가?
자, 우리가 지금 얘네들을 기본적으로 약하게 만들려고 했죠?
음. 네네네.
그러면 처음에 뭘 하면 되죠?
사고금을 약하게 해주면 된다.
사구금을 그냥 약하게 하시면 돼요.
네네.
자, 사구금이 약해지는 방법. 자, 수, 방에 빠져 있거나 또 일지상, 아니 그러니까 그 상수로 수를 영순 이상 네, 같이 갖고 있다.
어, 수가 빵에 빠져있다. 그다음에 끼고 있거나, 음, 네네네.
이런 거죠. 또 하나는 그렇죠.
네, 그 다음에 금을 갖고 있거나, 방에서.
화극금 하면 되죠.
네네.
자, 요런 방법들로 얘를 약하게 만드시면 돼요.
음, 네네.
자, 얘는 어디에서 확인할 수 있냐? 체질이기 때문에.
구금도에서, 음, 네네네.
그렇죠. 금을 여기다 한번 놔보세요. 얼마나 얘네들이 지금 물에서 헤매고 있어요.
어, 네,
그죠? 근데요, 사실은 이렇게 목방에 들어가서 자기가 금금목 금금목 하느라고도 굉장히 힘들어요.
네, 네네.
이렇게도 힘이 빠지죠. 자, 지금 금이 망가졌을 때 최대한 어떻게 나오냐면 이쪽 장기에 힘이 없다.
어, 어, 장기에 힘이 없다.
네, 그래서 체질이 별로 강하지 않다.
대장 쪽이나 폐 쪽에. 음, 별로 않다. 음,
그러니까 가장 먼저 공격 대상자가 되는 것은 금이 될 것이다.
음, 네네네.
네, 똑같아요.
네,
일지에다 놨을 경우도 마찬가지죠.
네, 똑같이.
그러면 한번 볼게요.
네,
어, 이분은 관에 있는 거, 지금 어디에 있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네. 음, 그냥,
오행 자체가 이런 걸 띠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에 사구금이 있다 하더라도 마찬가지예요.
네. 약하면, 음,
그런데 하필이면 또 요런 것들은 이 구라는 사고는 특히나 살성을 많이 가지고 있죠.
살성을 갖고 있고, 네,
자, 보세요. 병이 나려고 하면 음이 더, 참, 그러니까 음수와 양수가 있어요.
네네.
자, 병으로 생각할 때는 잠복기가 오랜 기간 길거나 안 보이는 것들은 어떤 거예요?
네.
음수겠죠.
음수, 네.
얘는 더 많이 드러날 수 있죠.
금방 음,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요런 거에 따라서도 제가 볼 때는 지금 사금들이 가장 <laughs> 네, 취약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가장 취약할 것 같아요. 약하신 분들. 음,
왜냐면 이런 것들은 겉으로 보여주는 것들이 있거든요.
네네.
근데 없어요.
네,
또 이런 데다가 이제 일지 기준 한번 해볼게요.
네,
사구금이, 사금이 취약하고 얘도 취약해.
네, 네,
이런 분들 대부분 체질상 기관지 안 좋으시죠?
네. 음,
그럼 백 퍼센트예요.
어, 정말 백 퍼센트.
네네. 그리고 대장 많아요.
대장도 그렇고.
근데 대장은 아프지 않기 때문에 기관지가 안 좋은 사람은 대장도 반드시 어떻게 해야 된다?
음, 잘 모르고 지내나? 잘, 네.
관리하세요. 이렇게 하셔요.
그렇더라.
네, 남자들이 그거를 별로, 특히나 이렇게 뭐 나는 술 먹으니까 과민성 대장이야, 대장 뭐 염이야 이런 거를 뭐 당연시 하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고요.
음, 음, 음. 네네네. 네.
자, 얘한테 그러면 우리가 이런 걸 한번 달아보자고요. 삼은신이라고 들어보셨죠?
네네네.
그러니까 뭔가를, 네, 아니 아니요.
삼음신. 정병을
삼, 은신.
삼은, 은신. 네네.
숨기는 거예요.
네.
자, 태음, <coughs> 구지,
아, 태음, 구지,
<coughs> 육합.
합. 음.
자, 이런 그 일지에다가 이런 것들을 한번 달아주죠.
음. 네.
사금에 얘는 태음을 띠고 있어. 자, 병적으로 깊어지기도 하고 아까 말씀드린 잠복기 일 차에는 안 나왔는데 이 차 계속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음, 병적으로 약간 깊어질 수 있다는 잠복기죠. 어, 어, 예.
자, 이러거나 구지를 타거나 또 마찬가지로 육합을 타고 있을 경우에는 병이 더 깊어질 수 있어요.
합, 육합을 타거나 깊어지고, 음.
네. 또 천예, 지금 일지 기준으로 했다면 천예성을 띠고 있다.
천예. 네, 천예.
이것도 우리가 병으로 네, 한번 진단해 볼 수 있죠.
네. 네네네.
그리고 이렇게 약한데 생문을 달고 있다.
음. 네네.
괜찮을 것 같죠?
네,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만약 얘가 사문을 띠고 있다.
음. 그러면 좀 문제가 돼요.
또는 상문을 띠고 있다.
상문, 두문, 뭐 이렇게.
또는 두문을 띠고 있다.
네.
또 하나는요, 놀랄 경, 경문을 띠고 있다.
놀랄 경이에요. 네.
자, 지금 말한 것들이 일지가 아니어도요, 어떤 분의 명에서 시기적으로 지금 현재 사명에 도달했거나 삼살에 도달했는데 구가 이렇게 힘이 없어.
네네. 네. 도달했는데, 네. 구가 없죠.
그런데 내가 아주 강한 목을 자꾸 쳐야 돼.
네.
그러면 발병이에요? 아니면 발병이 안 되는 거예요?
발병이죠.
네, 발병이죠.
네.
그럴 때의 병명은 무조건 목을 쳤기 때문에 목병이 나요?
아니요.
디스크예요?
음, 사구군병이에요.
아니죠. 네, 지금 여기서 이제 표시를 해볼게요.
네.
자, 만약에 어떤 사람이 굉장히 튼튼한 사람이 있었어요.
네. 네네.
자, 이런 사람들 건강해요.
네네.
어, 체격도 좋을 것 같죠?
네.
금수목으로.
네네.
그런데 지금 현재 상황이 어,
트라이앵글이야.
네, 어, 뭐 육십, 육십, 육십일 세네요.
삼이구, 삼형. 음. 네.
대운입니다.
네.
사명을 만들고 구가 강한 목을 치고 있어요.
음. 구가 그냥 얘가 아니요.
그러면 허리 디스크 걸려요? 아니에요.
구가 자빠져요.
네.
사구가.
그래서 이러한 병명. 자, 병명이라기보다는 자연스럽게 이 사람의 원래 체질이 가장 약했던 부위가 바깥으로 돌출된 거죠.
네. 체질. 음. 네.
사건화된 거죠.
예. 발병으로 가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그러한 형식으로 볼 때 이러한 구조를 가질 수 있다.
네. 네.
똑같아요.
음.
약한 사구가
네.
강한 삼팔목을 <laughs> 치자고요.
네. 네.
그죠?
네.
그래서 어, 돈 문제. 자, 이럴 경우에는 두 가지 문제를 한꺼번에 염려하죠.
네. 네.
이렇게.
네.
자, 네.
트라이앵글 경우. 음.
트라이앵글이 된 거지.
네네.
여기가 구가 됨으로써.
네네.
예. 그런데 어쨌든 목이 세요.
네.
자, 칠 수 있어요, 없어요?
못 치죠.
네.
음.
누가 다쳐?
사구가 다치죠.
네. 공격은 누가 했죠?
공격도 구가 있죠.
네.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저희가 이런 말 하잖아요. 그거 그리고 쉽게 안 돼요.
음,
절대 하시면 <laughs> 안 돼요.
안 돼요. 음.
그런데 사명이라는 것은 사실 하겠다 안 하겠다의 의지보다는 사건, 사고.
사, 고,
자, 내 의지와 무관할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또 있죠. 그래서 형이잖아요.
네, 그래서 형이에요.
음.
지금 유선 씨 말이 딱 맞아요.
음.
뭐냐면 사명과 삼살은 내 뜻이 아닙니다.
네. 네.
사실은.
음.
그래서 이것을 사건, 사고에 나는 그렇게 아플 줄 몰랐어. 나한테 그런 병이 있는 줄 몰랐어.
음.
그리고 이런 사태가 왔는데 나는 원래 건강한 사람이야. 보통 사고는 건강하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네. 네. 맞죠. 음.
그랬다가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이제 추측컨대 지금 현재 면역력을 관리한다 혹은 이런 호흡기 질환을 관리한다는 것을 하실 때 내가 건강하다고 생각하셨던 분이 계시더라도 만약 홍국수상에 사구금이 약할 때, 네, 그거는 한번 반드시 의심하시고 조심하셔야 될 거라고, 네, 한번 <laughs> 말씀드립니다.
음. 네. 네. 음. 네. 품성이 약하거나. 네. 네네. 정말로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한번 자기의 걸 한번 맞춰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